이 시간에는 출애굽기 공부 출애굽기 2장을 합니다. 오늘 제목은 모세의 출생과 도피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번성의 복을 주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중다하게 됐죠. 무리가 많아졌죠. 애굽인들로 하여금 두려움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이 두려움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혹독한 노예 생활을 이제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애굽으로부터의 구출, 구원을 이제 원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셨고 약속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었습니다. 출애굽기 2장에서는 하나님의 준비가 한 가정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실현됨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향한 구속 계획을 세우시고 자신의 뜻을 따라서 이루어 가십니다. 본장은 시련에 부딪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지도자 모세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예비작업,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로의 그 남아 살해 정책에 의해서 나일강에 버려진 모세는 바로 공주의 손에 의해서 구원받고 궁전에서 자라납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강가에 버려진 아이가 애굽 문화의 그 정통을 이제 배우죠. 그리고 정통을 배울 수 있는 환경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접하게 만드시죠. 모세는 지도자의 자질이 되는 이 과정에서 고급 지식, 고급 기술, 그러니까 통치학을 배우는 거죠. 그러나 장성한 후 히브리인의 그 핍박하던 그 애굽인을 이제 본의 아니게 죽인 사건 때문에 이제 광야로 이제 도망가는 도망자의 신세로 전락합니다. 이미 성인이 된 모세는 자신의 그 민족, 압박받고 서름받는 민족을 외면할 수가 없어서 민족적 감정에서 핍박받는 자기 백성의 억울함을 이렇게 지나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왕자로서의 영화를 이제 잊어버리고 망명 생활을 하던 중에 모세는 이렇게 결혼하고 목자가 되어서 살게 되는 그런 과정이 오늘 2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첫 번째로 이제 모세의 출생과 보호에 대해서 이제 말하는데, 모세는 하나님을 섬기는 과정에 이제 태어났습니다. 모세의 부모인 아므람, 요게벳, 아버지 아브람과 아므람과 어머니 요게벳 그 사이에 태어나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께서 과거에 그 백성을 어떻게 대하셨는지를 이제 잘 알고 있어요. 그들은 또 모세가 태어나자 믿음으로 바로의 명을 어기고 이제 모세를 숨깁니다.
모세의 부모는 모세가 그죠? 준수함을 보다, 준수함 아주 잘생겼죠. 그를 석 달 동안 이제 숨겼지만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요. 이제 아기가 크고 울음도 목소리도 이제 커지고 그러니까 숨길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 거기에다가 역청 찐득찐득한 이 콜타르 같은 거 송진 그걸 발라서 나무진을 칠해서 이제 모세를 나일 강가에 이제 띄웁니다. 이 사건을 히브리서 11장 23절에 히브리서 기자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수하지 아니했더라. 그 부모의 그 감춘 사건을 믿음으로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런데 모세가 태어날 때 남자아이가 나거든 하수에 던지라는 이 칙령이 이제 반포가 되죠. 그러나 모세의 부모는 그 명령에 따르지 않고 그들을 숨기는 이런 사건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바로의 위협을 이겨냈던 거죠. 하지만 모세는 이제 나일강에 던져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안전하게 보호하십니다. 바로 바로의 딸의 그 명령으로 모세의 안전이 이제 보장되고 얼마 안 있어서 모세는 어머니 요게벳의 젖을 물고 어머니 밑에서 이제 양육을 받죠. 그 양육을 받으면서 이제 어머니에 대한 자기의 신분, 정체성, 그죠? 자기는 히브리 사람이다. 바로 물을 건너온 사람이다. 그리고 자기 조상은 하나님 아버지다. 믿음의 조상, 이런 얘기를 다 이제 역사와 그런 신앙을 이제 양육을 받습니다. 5절에 나타난 이 바로의 딸은 기원전 1560년에 아멘호텝 1세와 투트모세 1세 사이 태어난 무남 동녀죠. 그래서 하수, 나일강, 나일강을 말하는데 애굽인들에 있어서 나일강은 어떤 곳이냐면은 풍요와 건강의 상징, 다산의 상징, 그러한 강이죠. 그것을 이제 상징하죠. 그래서 여인들이 강에서 목욕을 하면은 많은 자녀들을 생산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목욕을 하면서 이제 기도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의 아들이 된데 공주의 친자식처럼 양육됐는데 이 모세라는 이름은 끌어내다, 그 다음에 건져내다, 그죠? 그런 뜻이죠. 그래서 물에서 건져내다. 10절에 나오죠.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건져낸다는 거죠. 홍수와 탁류 속에서 사람이 막 떠내려가는데 밧줄을 던져서 이제 물에서 건져낸 거, 그걸 우리는 구출했다, 구원시켰다 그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모세를 물에서 이제 건져낸다 이 말은 죄악된 세상에서 죄인들을 건져내신 예수님을 이제 상징을 하고 있죠. 많은 백성들을 죄에서 인도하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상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세가 이제 성장합니다. 모세는 필요한 모든 교육을 이제 받고 성장을 하죠. 모세가 받았던 그 당시의 왕자로서의 교육은 최상의 교육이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귀한 교육은 신앙의 교육이었죠. 어머니 젖을 물고 어머니 품속에서, 그죠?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친부모로서 받은 그 신앙 교육이야말로 가장 고상하고 귀한, 그죠? 모세의 앞길을 인도하는 그런 모세의 지도자로서 그러한 삶을, 정체성을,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심어준 그런 사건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릴 때 자녀들을 기도로 키우고 말씀으로 키우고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요즘 분재하는 사람들을 보세요. 분재하는 사람들 보면은 어린 그 나무에다가 철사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소나무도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렇게 딱 묶어놓으면은 거기에 그 틀 속에서 자라거든요. 그래서 그 나무 크면은 소나무 하나가 억대가 넘어요. 고혜자 권사님 아들이 저 정동마을 그 안쪽에서 소나무 그 분재를 해서 이제 키우고 있는데, 근데 이게 소뿔을 잡다가 소를 잡아버리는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도 다 커서 그걸 갖다가 잡으려면은 반항하고 잘 안 돼요. 어릴 때부터 그 신앙생활, 주일학교부터 다닌 그런 아이들은 커서도 그 대부분의 그 믿음대로 그렇게 성장하는 것을 봐요. 그러니까 어머니 품속에 있을 때 신앙교육을 잘 시켜야지, 그러지 않으면은 잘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경험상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국가적인 통치술, 왕자로서 국가적인 통치술, 어떻게 지도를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외교적인 외교술, 행정, 군사, 뭐 이런 것을 다 배우는 거죠. 통치학을 배우는 거죠. 그래서 모세는 성장 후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포기합니다. 근데 장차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하기 위한 그 모든 삶 속에서, 여정 속에서 이런 것이 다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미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세를 이제 훈련시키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의 인생에서 가장 지혜로운 선택을 했죠. 전적으로 하나님만 따르기 위한 그런 작정이었어요. 그것은 바로 어머니의 신앙교육 덕택이었습니다. 모세는 자기 부모가 노예라는 사실과 하나님께서 400년이 지난 후에 인도해 내시겠다는 약속하신 사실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모세는 자기 백성에게로 이제 갑니다. 모세는 자기 자신의 힘과 방법으로 백성들을 해방시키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세를 배척했고 모세는 본의 아니게 사람을 죽여서 애굽을 떠나 미디안 땅으로 이제 도망자의 신세에 이제 전락합니다. 모세는 미디안 사람들과 40년 동안 같이 생활을 했습니다. 미디안 족속은 시내 반도, 남동부 아라비아 북서쪽 곧 아카바만 양쪽 지역에 살았습니다. 그들은 유랑생활을 했죠. <clears throat> 바로 유목민들입니다. 유목민들은 풀이 있으면 풀 따라 이제 양을 이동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모세가 사람을 죽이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려고 하는 그 시기는 하나님의 계획하신 때가 아니었어요. 또한 그 방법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죠? 그렇게 인도를 하시죠. 그런데 모세는 그때는 아직 다듬지 않는 혈기가 있고 그래서 그 사람들을 통제하다가 사람을 죽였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모세는 내 방법, 내 생각, 내 뜻대로 하다가 도망자의 신세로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런 연단 훈련 생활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준비하기 위한 훈련, 연단의 시간이라는 거죠. 우리가 주님 앞에 쓰임 받는 것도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은 후 목회자가 되려면 우리 교단에서는 신학대학 4년, 안 그러면 뭐 일반 대학을 나오더라도 4년 지난 후에 신학대학원에서 또 3년, 그리고 강도사 목사를 거쳐서 만 9년, 약 10년 세월이 지나야 이제 목사가 돼요. 그래서 이 10년 세월 동안 뭐 지식도 필요하고 하나님의 지식, 뭐 기도하는 생활, 그다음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영적 지도자로 살아가는 모든 그런 훈련을 이제 받는 거죠. 그래서 뭐 일찍 신학했던 분들은 좀 뭐 다르겠지만 늦게 저처럼 신학한 사람은 자녀들 데리고 가족들 데리고 참 입에 쓴내가 단내가 나도록 그 연단 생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뭐 목회자가 되도 참 산전수전 다 겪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도들의 그 양떼들의 그 아픔과 형편과 처지를 이제 잘 알게 되고, 또 성질도 누글누글해 이제 죽어지고, 성품이 이제 다듬어지는 그런 광야 훈련의 생활이 있었죠. 바로 모세도 지금 그런 거죠. 왕자로서, 애굽의 왕자로서 자기 민족을 위한다고 하다 보니까 사람을 죽이게 되고, 황소의 뿔을 바로 고친다 하다가 황소를 죽여버린 그런 이제 쓰라린 경험을 통해서 이제 연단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미디안에 머물던 모세는 미디안 제사장 르우엘의 딸을 만나서 그들을 도와줍니다. 이 르우엘을, 그죠? 나중에 이드로라 그러고 또 어떤 데는 호밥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르우엘 딸 만나 결혼하고, 그래서 십브라 결혼해서 게르솜이라는 아들을 낳죠. 게르솜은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그런 뜻이죠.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모세가 미디안 체류 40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역으로 심한 괴로움을 겪습니다. 그들은 그 고역으로 인하여 깊은 탄식으로 하나님께 이제 부르짖죠. 그들이 애굽 왕은 이제 다른 애굽 왕이 죽고 또 새로운 애굽 왕이 그 후 자손들이 이제 이렇게 자고 다른 바로가 이제 이렇게 태어나는데, 그들이 이제 통치할 때마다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약 400년 동안 이런 고난의 쓰라린 고통들이 이제 일어났으니까 노예 생활 참 비참하잖아요. 그 광야, 그 사막 열사의 나라에서 그 노예들 보면은 밑에 팬티 같은 거 하나 두르고 나서 위에 등짝에 채찍을 갖다 때리고 못 먹고 헐벗고 계속 국고성 비돔 란세 농사 짓는 거, 벽돌 굽는 거, 그런 노동을 이제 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이 고난에서 구원해달라 얼마나 하나님 앞에 한탄하며 탄식하며 부르짖었겠어요. 그것을 하나님이 상달되고 그 언약을 기억했다, 건념했다. 이와 같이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탄식하고 주님 앞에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다 들으신다, 응답하신다. 그래서 그 소리를 듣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셨고요. 또 그들을 보고 관심을 갖고 그들을 구출을 하기로 작정을 하죠.
이제까지 억압과 노역과 죽음이 지배적인 주제였다면 이제부터는 구출과 승리가 주요 강조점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과 약속을 따라서 그 택한 백성들을 구출하려고 그 자녀들을 기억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언약을 늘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기필코 이루십니다. 그래서 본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 고난을 통해서 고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 계획을 세우시고 모세를 예비하시고 지금 훈련을 시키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는 비록 바로의 공주 아들로 애굽 궁정에서 자랐지만 자신이 히브리인인 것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선한 택한 백성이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이고 또 구원을 이루어가는 백성이에요. 우리의 정체성은 항상 하나님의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을 알고 어떤 고난과 고통과 애굽이라는 세상의 그 핍박과 모진 채찍 앞에서도 우리의 정체성을 잊어서는 안 돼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 우리를 기억해달라, 우리를 건염해달라, 그렇게 기도할 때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하나님께서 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이 출애굽기 2장 여기도 보면은 성도들도 비록 이 세상에 살아가지만 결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신앙의 순수함을 잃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성도들이 비록 세상에 살고 있지만 결코 하나님의 백성, 구별되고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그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늘 구원을 이루어 가시고 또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이라는 사실을 알고 이 광야 생활, 우리의 신앙 생활을 잘 마치고 갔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귀한 상급도 주시고 영혼도 구원해 주신다는 이 사실을 늘 가슴의 소망으로 믿음으로 새기고 어렵고 힘든 세상살이, 이 어렵고 힘든 우리의 인생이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인도하시고 승리해 주신다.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날마다 전진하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고통받고 신음받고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시키기 위해서 모세를 미리 예비하시고 단련시키고 훈련시키는 사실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모세가 물에서 건짐을 받은 것처럼 우리는 죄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정체성을 날마다 깨닫고 우리는 이 세상의 풍요 속에 휩쓸려 다니는 그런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피값으로 사신 선한 택한 백성이라는 사실을 알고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에 날마다 부흥하며 살아가는 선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물 위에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여덕인다. 시험과 근심의 거센 풍파, 저 형제를 입서러 몰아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은 두개 이르리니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이제 모두 마칩니다. 이제 수요일날 성탄 감사 예배를 이제 드릴 예정입니다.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진리의 생명으로 오신 우리 구주 예수님을 생각하며 늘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들 세상에서 살 때에 우리를 기억하시고 건념하시고 둘러봐 주셔서 신음하고 고통당하는 것 우리 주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순적하고 평탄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교통 역사하신 은혜가 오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기를 다짐하고 늘 베들레헴의 떡집을 생각하며 하나님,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는 사실을 알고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며 더 믿음이 성장해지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저들의 생업과 가정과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삶 되게 하시고 아범바야 부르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 축복합니다.